이병훈 위원장님의 팔십 년대인데요. 어, 그때 팔십 년대 말 그때 어떤 일을 하고 계셨어요? 그 지금 청와대 말씀하시기 좀 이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만.
팔십 년대에는 정말 치열한 시절이었죠. 이렇게 이제 그 첫째는 제가 볼 때는 세 가지의 큰 흐름이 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첫 번째는 나라가 어려웠을 때 정말 민주화 운동을 이렇게 본인이 희생을 하면서 하신 분들이 계셨잖아요. 정말 그분들께는 정말 감사할 일이고, 우리가 천구백팔십칠 영화를 보면서 정말 많은 대중들이 그걸 느꼈을 겁니다. 아, 우리가 잊고 살았구나. 그래서 정말 그렇게 고맙게 생각을 하는데 어, 다시 한번 그걸 상기시키는 계기가 됐죠. 그런데 이제 그 민주화 운동을 하신 분들 중에서도 특히 우리 김정남 수석님은 또 그런 걸 이렇게 드러내질 않으셨어요.
음.
옛날에 김수환 추기경께서 그 글에다가 써준 글이 있었어요. 민주화 운동을 하면서 한 번도 자신을 드러내지 않았고 또 내세운 일도 없는 사람이지만은 그의 발길이 미치지 않고 그의 손길이 닿지 않는 민주화 운동이 없었다고 해도 지나치지 않다.
음.
이것은 김수환 추기경이 이제 김정남 수석님에 대해서 쓴 건데, 어쨌든 그런 분들 덕분에 우리가 지금 이 민주의 그 바람 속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거이고, 두 번째 그룹은 아무래도 산업화 쪽이죠.
네.
산업화 쪽에서 열심히 그 정말 어려웠던 시절을 키워낸 그런 분들이 계셨고, 세 번째 축은 국가의 위상을 키우기 위해서 각 분야에서 뛰었던 사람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저는 이제 민주화 운동에 직접 나서지는 못했고, 그때 팔십 년도에 행정고시를 합격을 해가지고 군대 갔다 와서 그 세 번째 축인 국가의 위상을 키우는 쪽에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게 여러분이 잘 아시는 팔십팔 년도 서울올림픽 준비를 치열하게 하고 있었고, 그것에 이어서 그 한민족 체육대회라는 것을 또 어, 기획하고 어, 추진했던 그런 시절을 살았습니다.
음. 어, 서울올림픽, 한민족체육대회 둘 다 굉장히 <laughs> 익숙한 네, 이름들입니다. 어, 그러면은 김정남 선생님께 묻고 싶은데요. 그때 당시 팔팔 올림픽이 우리 모두에게 어떤 의미로 해석이 되었었는지 여쭙고 싶어요.
음. 아니, 솔직히 고백하면은 저는 팔팔 올림픽이 전두환 정권이 자기 정권을 합리화하기 위해서 막대한 돈을 들여서 유치한 게 아닌가 이런 입장에 서 있었습니다.
음. 네, 게다가 유치는 이제 개최하는 그 횟수보다 훨씬 앞에 있으니까요.
가령 음, 음, 아, 그러니까 이제 그 그때 가령 목동 같은 데서 그나마 뭐 반드시 그것 때문만은 아니었겠지만은 목동에 아파트 건설을 한다고 거기에 있는 철거민들을 무슨 쫓아낸다든지 그런 그런 빈민운동이 상당히 그 팔팔 올림픽 관련해서 일어나고 그랬던 때였습니다.
음.
근데 지금 제 돌이켜 생각을 해보면 제가 나중에 이제 청와대에 들어가서 아, 국정을 일부를 담당하면서 보니까 아, 팔팔 올림픽이 우리의 국가적 위신을 세계적으로 높이는데 상당히 크게 결정적으로 기여한 에포크였다.
어.
이제 국력이라든지 국가 위신이라든지 하는 게 조용히 천천히 단계 단계로 해서 올라가고 내려가는 게 아니고 대개의 경우는 어떤 에포크를 통해서 튀고 또 올라가고 뭐 이러는데 팔팔 올림픽이 그런 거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아니, 말씀하시는 지금 말미부터 뒤로 사진이 막 올라가고 있는데 저도 지금 봤어요. 아, 이게 어떤 사진들인가요? 여기 계신 네.
이건 저 오른쪽이 제 사진이에요. 저, 저 그때는 저렇게 야, 저 얄쌍하잖아요.
어디요? 어디요, 위원장님? 어디?
예. 저 오른쪽에.
<laughs> 와, 저기 계세요?
에, 저 때는 이제 그때가 팔십오 년, 년이었을 겁니다. 아노크 총회라고 세계 백육십 개국이 와가지고 올림픽과 연관된 그런 대표들이 와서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그런 스포츠 외교 활동을 많이 했었거든요.
네. 어.
그때 사진의 일환인 것 같아요.
어.
예.
야, 여러분 어때요? 그대로인 것 같아요? 많이 변하신 것 같아요?
이런 건 이제 그 아프리카 분들한테 이게
여기는 어디 있습니까, 위원장님?
요건 국내로 들어왔을 때고, 여기 이제 오른쪽에 있잖아요.
<laughs>
이거 에티게.
네, 아 진짜 너무 앳돼가지고. 네.
요것도 아프리카 쪽 사람들 막 그 서울올림픽 참가를 독려하는 그런 과정의 일환이었고요.
음. 어.
진짜 얘기죠, 이, 저럴 때는.
<laughs> 이건 좀, 예, 지금 모습과 상당히 닮아 보입니다.
요거 이제 저, 저 유럽 사람들에 관해서 이제 올림픽 경기장 시설 같은 거 보여주면서, 어쨌든 그때는 엘에이 올림픽이 팔십사 년이었는데 그때는 반쪽 올림픽이었어요.
네.
공산권 미수교육이 많이 안 들어왔는데 우리는 올림픽을 통해서 올림픽 그런 의미가 있었죠. 하나는 전두환 정권이 마지막에 그 계엄령을 발동하려 해도 그 족쇄가 됐던 게 올림픽이었을 겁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는 국가의 위상을 키우는 데 기여를 했다고 생각하는데, 그때 저는 이제 주로 공산권, 공산권하고 미수교국 담당이었어요. 그래서 외국 출장을 많이 다녔고, 그때는 비자가 없었죠.
공산권 미수교국이니까.
간이 비자로 공산권을 어 지금 러시아가 옛날에 소련이잖아요.
네. 네.
소련, 폴란드, 루마니아, 헝가리 이런 데를 많이 다니고, 어쨌든 여기는 소련입니다.
지금 나오는 사진이 소련 모스크바라고 되어 있네요.
에, 여기는 여기는 모스크바에 있었던 건데 이건 올림픽 이후에 이 관련된 건데 그때
네. 소련 음식이 잘 안 맞으셨나 봐요. 이땐 좀 또 헬쓱하신데요?
젊었을 때 아닙니까? 젊었을 때인데 저도 공산권을 다니면서 그 굉장히 그걸 올림픽의 최다수 국가를 참가시키는 거.
<laughs> 네. 음.
근데 신변도 우리 공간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혼자 다닐 때도 있고 막 그랬어요.
음.
그런데 공간이 없었어도 그때 그런 용기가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여러 채널로 이렇게 그 유치 활동을 참가 독려 그 여러 가지 방법이 있었습니다.
음.
시간이 없어 이걸 다 설명할 수는 없고 그런 걸 통해서 올림픽에 백오십구 개국, 백오십구 개국이 참가를 했죠.
네.
그 당시 최다수 국가.
어.
그 팔십팔 년 상황에 그 전에 팔십칠 년, 육 년에 세계를 돌아다니면은 유럽이든 돌아다녀 보면요, 대한민국 나라를 잘 몰라요.
그래요.
국가를 잘 몰랐습니다.
그랬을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어쨌든 그걸 이후 여기는 이제 어, 헝가리, 헝가리 같아요. 헝가리 우리 국가대표 이 그 핸드볼 팀을 데리고 들어가서 우리가 제안을 했죠. 동독하고 오스트리아, 헝가리, 우리나라 사 개국 그 친선 이 핸드볼 대회를 갖자.
음.
피스컵이라고 우리가 제안해가지고 만들어서 우리가 들어가는 겁니다.
음.
그렇게 해서 막 친목을 도모하고 해서 서울올림픽에 올 수 있도록 그런 활동들의 일환입니다.
음.
여기서
거의 숨은 이병훈 찾기. <laughs> 하지만 어딘지 알겠습니다.
<laughs> 여기요, 여기 있잖아요.
큰 안경을 쓰신, 예, 세 번째 계신 분이죠. 네, 정말 당시로서는 그렇게 이, 이 나라 사람들 한번 만나기도 쉽지 않은 그런 시절이잖아요. 지금 미수교국이고 공산권이고 그런데 이렇게 앞장서서 나가셔서 일을 해오셨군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어져서 올림픽이 상당히 그 이 나라의 그 위상을 높이는 데 기여를 했다고 이제 저희들은 자부를 하고 있고, 또 그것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이듬해 또 우리가 세계 한민족 체육대회를 기획하고 만들어냈던 겁니다.
또 모스크바입니다. 음. 네. 그거는 그때가 처음이었잖아요. 그렇죠?
처음이었죠. 예, 예.
그게 또 추진 배경부터 해가지고 막 얽힌 이야기들이 좀 많았을 것 같아요. 거기도 깊숙이 관여를 하셨겠네요.
올림픽 이후에 그 수석님 그 잘 아시다시피 제일 회 한민족 체육대회를 그 당시에는 오지철이라는 제가 모셨던 분이 계세요. 저는 사무관이고 과장이셨는데 대단히 브라이트하고 좋으신 분이었어요. 그 기획을 해서 만들었던 것이 올림픽 이후 치르고 나서 우리 국격이 좀 높아지면서 음. 우리가 한민족의 어떤 그 위상을 좀 키우자. 그래서 우리 옛날에 그 한민족 디아스포라 소련으로 옛날에 연해주에 간 우리 동포들, 그 이주사나 중국에 가 있는 이 동포들, 일본의 강제 징용 간 동포들, 이런 또 독일의 그 소위 말해서 광부하고 간호사 가서 고생들 많이 했잖아요.
음.
그래서 우리가 그런 동포들을 초청해서 우리 한민족의 위상을 한번 보여주자 해서 나왔던 것이 제일 회 한민족 체육대회였는데 원래는 그 사 개국만 하려고 그랬어요.
음.
그러다가 아니 그럴 것 없다. 그래서 교포들을 전체 동 이렇게 초청해서 했던 것이 오십 개국이 왔습니다. 아, 오십 개국이 왔고 그거를 위해서 아까 봤던 모스크바, 지금 모스크바 여기 이분이 이제 우리 고려인이죠.
예.
그 당시 러시아 소련 대표였어요.
어, 되게 목소리가 크실 것 같이 생기셨어요.
우리 고려인이고. 예, 그래서 그 당시에 <laughs> 올림픽 끝나고 바로 모스크바에 들어가서 우리가 유-, 어, 회의를 하면서 최초로 어, 고려인들을 접촉을 했습니다.
음.
그때 그 허진 씨라는 분이 아시죠? 예. 허진 씨, 미하일 박, 또 유학구라고 옛날에 나중에 김영삼 정부 때 김영삼 대통령 통역도 했던 그런 분들을 최초로 접촉을 해서 우리 모시고 갔던 장관님하고 이렇게 만남을 갖게 만들었고, 이제 그, 그런 걸 통해서 이제 한민족 체육대회까지 연결이 됐는데, 광주가 지금 고려인 마을이 있지 않습니까? 그 고려인 마을이 있는데 그 고려인을 정말 그 고려인은 남과 북의 개념이 없잖아요. 이 한민족에 대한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때는 저분들도 북한의 감시 이렇게 그런 걸 의식을 했었어요. 어, 우리가 북한 공간이 있고 우리는 없었기 때문에. 그런데 어쨌든 그렇게 한 삼십 분을 같이 모시고, 어, 그런 친분을 맺고 한 것이 한민족 체육대회에 또 오, 오게 되는 배경도 됐고, 또 광주에 고려인 마을이 있는데 정말 그분들 아픔과 애환을 우리가 정말 따뜻하게, 어, 해줘야 된다는 그런 느낌도 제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네.